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이번에는 사진 챌린지 INFINITIPOOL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카스카데스 데 아구아줄에서 석등 옆에서 Nissan 또는 Infiniti 사진 찍으라고 합니다. 한번 바로 가볼게요. 네, 위치는 여기 카스카데스 아줄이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서 좌측 여기로 와줍니다. 여기로. 여기에서 왼쪽 이쪽으로 와준 다음에 여기서 바로 우측으로 가주시면 여기 폭포가 있습니다. 폭포 있는 쪽에서 여기로 와주시고 하시면 여기 바로 석등들이 있습니다. 폭포 밑에 있어요. 네, 여기서 바로 사진 촬영 이렇게 바로 진행할게요. 찍기 하면은 사진 챌린지 딴딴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